안녕.
나와버리. 아, 되게 멋있네.
여기 진짜 멋있다.
근데 이거 끊어지면 어떡해?
어, 멀미나. 어, 멀미나.
어, 나, 나 이제 이런 거 무서워.
<laughs> 야, 다리를 왜 저렇게 흔들리게 만들어놨냐?
이네야. 그게 원래 그러니까 흔들다리지.
쓸데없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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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너, 너 내가 접지르게. <laughs> 야, 진짜.
세상에서 제일 좋아.
너 일본 원숭이 같아. 여기서 이제. 어, 무서워. 이거 저거 같아.
아, 이게 그거야?
아, 이거 그거 같지 않냐? 그거, 사바하.
어, 하나 먹어. 어.
이거, 이거 아니야? 혜영이 마지막인 게?
그런가 봐.
그래, 비슷해. 아, 여기 다 소세지.
아, 오십 원.
어, 꺼져라. 어, 먹자.
밑. 야, 이거 부추말이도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어. 두 개 먹을까?
이거 하나에 이거 하나 먹어.
이거, 이거랑 이거. 어.
손 놀림 보소.
찍어야 돼.
조심해. 그러니까, 먹어봐.
아니, 사진 찍어야 돼. 너무 너무 진짜, 진짜 맛있어. 어, 왜 이렇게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야, 훨씬 맛있어.
응.
아까 먹은 거랑 차원이 달라.
응.
음. 아, 너무 맛있다.
Thank you. 바로 먹지. 바로 꺼내야죠.
어, 사진.
어? 아, 야. 아, 이게, 어, 이 안에서 이렇게 찍어 먹는 거야.
하나씩 풀렸어? 아, 좋다. 좀 벌릴까, 이렇게?
어, 안 뜨거워. 이렇게 들게. 와우. 됐어.
먹자.
먹어, 먹어, 먹어. 야, 맛있다.
음. 아, 맛있어.
이거 먹어. 음, 아, 완전. 음.
I love Taiwan 있는데.
그만 사.
I love Taipei 티는 없네.
잉어? 와, 짱 많아.
아, 징그러. 아, 사람.
야, 뭐 보이겠냐? <laughs>
Ready?
Ready?
Go!
Go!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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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야, 야, 야. <laughs> 사람들.
와, 진짜 멋있다.
<laughs> 아니, 동영상인데?
사진 찍었어?
계단이 걱정이다. 김보라가 업어준다고 했는데 오억을 내놓으란다.
멍해나.
오억이 얼만큼인지도 모르면서. 어. 아, 귀여워.
왜? 왜 노는 거야?
아니, 노는 거야, 노는 거야, 노는 거야.
어, 저거 가리고
아, 귀여워. 이씨.
안 돼.
야, 아.
이 자라서 아파.
아. 야, 야, 눈 뒤집고 깨무는데? 야, 눈 뒤집고 깨문다고.
안 돼. 언니는 맨다리잖아.
아!
언니 맨다리잖아. 안 돼.
야. 야, 너 이거 사과해. 야, 너 이거 사, 사과하라고. 아, 아! 야. 너 니네 엄마 데리고 와.
엄마 데리고 와.
엄마 데리고 와!
넬비 언니가 이거 한 번 먹으면은 한국에 가지고 음, 맛있다.
응, 먹어, 먹어.
대만 다녀오셨나봐요? 연기 엄마가.
아, 너네 천천히 걸어.
맛있어!
여기 옆에 봐요, 옆에. 예, 삼목 구차량이라 천구백삼십 년 사십.
그런가? 그랬으면 좋겠다. 어, 맞네. 여기 현지 위치.
일정시절 때 파출소, 지금도 파출소, 대만에서 제일 할 일이 없는 파출소.
왜 두 개나 줬어?
이 소스 조금 먹어볼까? 칠리인가?
비벼 먹는 것 같기도 하다. 이게 최악은 아니야.
왜 너 최악이래?
나 후기가 안 좋아. 후기가 안 좋아? 후기가 안 좋아.
어, 김치 개맛있어. 어? 이거 땅에 묻었어, 김치.
야, 이 김치. 김장김치야.
아, 김장김치야, 이거.
양념김장이야.
나름대로 자연스럽게. 또 처음에는 저 같이 다녀야 돼.
아, 제발. 어, 못생겼어. 조심하세요.
야, 나 알로 타이페이 살 수 있냐?
<laughs> 그래서 살 거냐?
가방 앞에 들어가요.
지옥펀.
아, 이거 멀리서 봐야 예쁜
뭐야, 여시야? 여기 약간 제주 동문시장이야.
여러분이 하는 동작은 하나밖에 없어요. 이 수수료를 갖고 버리지 말고 맞은편에서 이거 쓸 수가 있어요. <laughs> 드시고 그냥 가요. 알죠? 네. 예, 뭔지 전 얘기 안 해요. 맛보세요. 아무 생각 없이 드셔요. 오케이, 맞은편에 가요.
이거 버리지 마. 이걸로 <laughs> 이걸로 우리 한 끼 채운다.
버리지 말고.
알았니?
어, 여기 수십. 맞아, 맞아. 수십방이야.
가자, 가자. 어, 들어간다. 아저씨도 들어간다.
들어가서 드시고 나갈 때 사는 거. 두 개씩. 두 개씩.
야, 조심해 가, 얘들아.
계단 조심해요. 이게 저만.
가이드님 한국 사람이죠?
저 대만 사람이야.
<laughs>
네, 내가 보여줄게. 이스미, 주인 이스미, 중화민국国民身份证.
아, 아.
오케이.
이 다음 칸에 민증 있을 것 같아. <laughs> 자, 여러분. 어떠신가요? 어떠세요?
지민아, 지민아.
있네.
지민이 아니야, 쟤?
어? 가이드님 없어? 우리끼리 다녀, 다니는 거야, 그냥? 야, 너네 여기서 뭐 살 거야?
뭐? 나, 어, 나 수십만에 살 거야.
아, 수신방 살 거야? 와, 예쁘다.
아, 씨, 여기가 더 싸네?
내가 여기서 사라고 했지?
하나 육십이었어.
야, 맥주 한잔 할까? <laughs> 니야. <laughs> 아, no, 어, 하, 하, 어, 코리아.
아, 그거.
어, 어, no.
아, 아. 아, three person.
I'm sorry, person.
오케이.
응. 생맥 세 개.
그 뭐야?
이거 그거 아닐까? 진미채? 그니까 그냥 맥주만 먹을 거니까 딤섬은 팀원 가서 먹고.
그래.
어.
더 싼 거 먹자. 그냥 맥주 안주 되는 거.
그래, 이런 거 먹자. <gasps> 나 못 살겠어.
네?
보라가 방귀 꼈잖아요.
그러자.
말이야, 네, 뒤, 네 주변에 view가 쩔어. 보라는 말이 없다. 보라씨, 즐겁지요?
네.
마르씨, 즐겁지요?
네. 네.
<laughs> 네. 보라는 말이 없다.
빨리 술이나 먹고 싶어요. 그녀는 나를 잃었다.
말을 잃었다.
우리 거 온다. 내 생명수 온다. Oh my 생명수. Life water.
谢谢.
짠.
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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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우야. 아우야, 야, 야, 야.
어우, 살것 같아. 야, 한 모금 봐봐. 내 한 모금 실화냐? 내 한 모금 실화냐고. 야, 나 솔직히 이거 원샷 때릴 수 있어.
해봐.
그 추성훈처럼 트름해봐. 너 이제 걔 뭐, 뭐, 뭔 노래 불렀지? 가슴 속에.
가슴 속에.
진짜 이거 얼른 마셔야 돼. 야, 니네 빨리 먹어라. 나는 지금 반을 먹었는데. 팔십 원이야.
와, 꽃잎잔 진짜 예쁘다.
오, 진짜 예뻐. 이, 이건 더 비싸다. 야, 물고기장 팔십이면 얼마? 삼천이백 원. 뭔 색깔 이뻐?
이 색깔 예쁜데, 나는?
이, 이 색깔, 너는 무슨 색깔 이뻐? 나도 그 색깔 예쁘다. 왜 하나로 사면 안 돼? 그 색이나 어, 그렇게, 그 색깔.
하나 하나? 응.
그렇게 이쁜 것 같아.
야, 이뻐.
야, 이거 네 스타일 아니야?
야, 이거 너무 이뻐.
어, 알아, 알아. 여기 이거 시내버스 아니라 관광버스 수준이야? 어? 관광버스 수준이야, 시내버스가. 맞아.
가이드 열심히 여러분을 모시려고 안내드린 거 그런 마음 보이죠? 예. 이것만 하나도 가이드는 만족합니다. 왜냐면 오늘 좋았어요? 네. 감사드린답니다. 예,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잘 놀다 가지고요. 사업 바이바이. 불 꺼드릴게요.